문화, 콘텐츠, 스토리, 중국, 대만 이야기를 아우르는 입문 채널 대그니티 V 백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술 좋아하시나요?
너무 좋아하죠.
네, 아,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아, 요거 빼주세요. 그럼 그동안 우리가 중국 음식 얘기를 좀 했잖아요. 중국 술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중국 술, 전통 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중국 술은요, 크게 두 종류예요. 포도주나 맥주나 위스키 같은 것들은 원래 중국의 고유한 술은 아니니까 그 중국 술이라고 얘기할 때 요거는 좀 빼놓고요. 중국 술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얀 술이고 하나는 노란 술이에요. 그래서 하얀 술을 우리가 백주라고 부르고 노란 술을 황주라고 불러요. 하얀 술은 하얗기 때문에 맑은 술이에요. 맑은 술이라서 청주라고도 불러요. 황주는 노란 술이라서 좀 탁한 술이에요. 그래서 탁주라고도 불러요. 우리나라에도 막걸리는 탁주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개념이랑 이제 똑같습니다.
그럼 고량주는 무슨 술이에요?
고량주도 사실은 같은 술이에요.
백주.
예, 백주의 다른 이름인데 요거는 이제 왜 고량주라고 하냐면 고량이라는 말이 중국말로 하면 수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백주의 원료가 되는 재료가 수수입니다. 수수. 그래서 수수로 만들었다는 술이다. 그래서 고량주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백주는 원료는 수수예요. 그 수수를 재료로 썼다 그래서 수수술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고량주라는 의미입니다.
중국어로는 뭐라고 그러세요?
까오량주, 꼬량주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다 같은 술입니다. 네. 뭐 아무래도 주종은 백주이기 때문에 백주에 대해서 좀 먼저 얘기를 해보면은요. 백주는 백주라고도 하지만 백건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 한자로 얘기를 한 건데요. 중국어로 하면은 이게 白干이라고 합니다. 白干. 그런데 이때 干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드라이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드라이하다라는 뜻이어서 희고 드라이하다, 입에서 느껴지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습하지 않다 이런 뜻인데 술이 어떻게 습하지 않을 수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술은 기본적으로 액체니까. 그런데 이제 그 드라이한 맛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白干이라고 얘기하는데 요 白干을 중국 사람들이 특히 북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말을 할 때 언어 습관상 뒤에다가 얼자를 주로 자주 붙여요. 그래서 白干儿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관습상 깐자랑 얼자가 붙으면 n 받침이 생략됩니다. n 받침이 생략돼서 白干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사람들이 계속 白干白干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걸 듣고 그 말을 뭐라고 들었죠?
빼갈.
어, 맞아요. 빼갈이라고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술을 빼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결국은 백주, 白干, 白干, 빼갈 이렇게 이제 말이 예, 흘러오게 된 겁니다. 빼갈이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희고 드라이한 술, 중국의 백주를 의미하는 겁니다. 중국의 백주는요, 증류주인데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최소한 삼십팔 도 이상이 돼야 백주라고 부릅니다. 삼십팔 도도 백주 중에서는 굉장히 낮은 술이고요. 뭐 오십일 도, 오십이 도짜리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저는 칠십 도 넘어가는 백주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어, 뭐, 어, 목이 타들어가죠. 뭐 식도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죠. 백주를 드실 때는 이렇게 보통 뭐 오백 밀리리터짜리도 있고 칠백 밀리리터짜리 병에 이제 보통 들어있는데요. 어, 우리는 이제 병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따라서 드시잖아요. 근데 이 오백 밀리리터, 칠백 밀리리터 병이 굉장히 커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뭐 굉장히 휘황찬란한 장식들을 많이 해놔가지고 이 병 자체를 가지고 잔에다가 따르기가 조금 어려워요. 또 하나 이유는 중국 분들은 이 도수가 굉장히 높은 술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소주잔 정도만 해도 굉장히 큰 잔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소주잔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잔에다가 백주를 따라서 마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백주잔을 가져올게요. 자, 준비를 해놨는데 제가 깜빡하고 있었어요. 자, 이게 이제 백주 잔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말씀 나온 김에 그러면, 어, 빼갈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네, 귀주성에서 나온 마오타이라고 하는, 에, 술이에요. 이게 오백 밀리리터짜리 술인데 오십이 도짜리입니다. 뭐 오래된 거는 뭐 몇백만 원을 하느니 뭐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요. 한번 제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열어보는 술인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마오타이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단아한 아주 뭐 예쁜 병에 이제 들어 있는데요. 같은 오백 밀리리터짜리라고 해도 굉장히 그 병이 크게 나온 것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직접 여기다가 이렇게 막 따라 뭐 마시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반드시 이런 큰 오백 밀리리터짜리 술을 마실 때 어떻게 하냐면 요런 중간짜리 그릇을 하나 씁니다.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 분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분주기에다가 여기에 있는 술을 적당하게 따라서 분주기에서 이렇게 술을 따르면 굉장히 술이 잘 따라지겠죠. 분주기를 활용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 술을 다 마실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떤 식사 자리에서. 그럴 경우에는 원래 있던 술은 남겨서, 어, 다시 막아놨다가 그 다음에 또 먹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기 위해서 여기서 바로 쓰지 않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분주기를 식탁 하나에 하나만 두는 게 아니라 뭐 네다섯 명이 모이면은 이 분주기를 하나만 써도 되지만 열 명, 스무 명이 모인 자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술을 먹을 때 이 분주기를 두세 개 이상 쓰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멀리 있지 않게 각자마다 분주기를 사용해서 술을 이렇게 먹게 됩니다.
일본에서는 도꾸리 아니에요?
어, 그렇죠. 일본 사람들은 도꾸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그래서 요 정도 되는 잔에다가 따라 마시기 때문에 뭐 일설에 의하면 우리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모든 그 술의 잔에 한 잔에 들어가는 알코올의 농도는 똑같다. 뭐 그래서 <laughs> 맥주잔은 크고 소주잔은 작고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빼갈잔은 이렇게 아주 작습니다. 아, 빼갈을 막 소주잔에 드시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요 빼갈을 잔은 요만큼 따라서 요걸 이제 원샷하는 방식으로 빼갈을 이제 즐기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빼갈을 드실 때는 요런 이제 도구들을 쓰신다라고 하는 거를 좀 이렇게 익혀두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사람들은 뭐 술잔을 부딪히면서 이 할 때 깐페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건배라고 하죠. 근데 이 바, 바로 그 건배라고 할 때 건자가 말을 건자거든요. 그래서 깐페이라는 말은 사실은 원샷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다 마셔라, 잔을 마르게 해라 라고 하는 의미라서 원샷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중국 사람들이 모, 모든 잔마다 다 깐페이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자기가 먹기 싫으면 좀 남겨놔도 돼요. 그런데 중국은 다른 사람의 잔이 조금 내려가면 청잔을 할 수 있습니다. 술을 먹기 싫으면 계속 가득 차 있는 채로 놔둬야지, 술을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종업원이나 옆에 앉은 분들이 계속 술을 권하게 됩니다. 계속 채워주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술잔이 다 비어야 그 다음에 이제 잔을 또 채워주는 그런 관습이 있잖아요. 중국 사람들은 첨잔 문화가 있어서 술을 다 먹지 않았는데도 계속 이제 채워주는 그런 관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게 중국식 그 음주 문화에서 아주 사람 죽이는 문화가 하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그날의 주인공, 좋은 일이 있는 사람, 뭐 한통 내야 될 거가 있는 사람, 이런 분들은 예를 들면 열 명이 모였어요. 그 식탁에. 그러면 요거를 한 잔씩 들고 또 분주기를 들고 다니면서 술병을 들고 다니면서 자, 한 분씩한테 이렇게 한 잔씩 따라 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한 잔 따라 드리고 자기도 한 잔 들고 어, 같이 건배를 하고 마십니다. 이거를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한테 다 한 번씩 해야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다통관이라고 하는데요. 각자 앉아있는 사람들은 한 잔을 먹는 거지만 나는 열 잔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엄청나게 굉장히 쉽게 취할 수 있는 거죠. 이- 이걸 이제 축하하는 문화인데, 그래서 이거 다통관에 한번 걸리면 죽어납니다. 네, 저도 몇십 년 전에 한번 어, 좋은 일이 있어서 그때 한 열 분 정도 하고 다통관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날 집에 어떻게 왔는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일이셨죠?
네, 엄청 인생에서 굉장히 큰 좋은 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중국에도 이런 이제 예, 음주 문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빼갈에는 또 종류가 있어요. 보통 빼갈의 종류를 나눌 때 보통 우리가 빼갈의 향을 가지고 많이 나눠요.
네.
예, 그래서 대표적인 이 마오타이 같은 술은요, 우리가 장향형 백주라고 합니다. 장이라는 것은 간장, 고추장 할 때 장이에요. 그래서 그 장류 냄새가 난다, 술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발효하는 과정이나 술을 후처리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그런 냄새겠죠. 그래서 장향형이고요. 어, 그래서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또 한국 분들도 장향형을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는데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는 장향형을 아주 좋아하는 분을 제가 보지는 잘 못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향형이라는 술이 있어요. 농향형은 뭐냐면은요, 진한 술입니다. 진한 향을 가지고 있는 술들이고요. 대표적으로 오량액, 우량예라고 하고요. 검란춘, 찌엔난춘이라고 하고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술인데 루저우 라오자오라고 해서 노주 노규 이런 술들이 있습니다.
다 처음 들어봐요.
특히 루저우 라오자오 같은 술은 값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이 농향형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향형이 있어요. 이제 아무런 냄새도 없고 아주 맑은 술들. 이 청향형도 한국 분들은 마시기가 좋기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중국의 아주 중요한 명주 중에 하나인 분주, 펀저우라고 하는데요. 분주 같은 술, 이런 술들이 대표적으로 어, 중요한 청향형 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뭐 요즘에는 이제 뭐 이 중국 사람들이 이 분류를 하기를 좋아해가지고 뭐 쌀 냄새가 난다 그래서 미향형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저런 향들이 같이 섞여 있다 그래가지고 겸향형이라든지 이렇게 막 나누는데, 저는 요런 분류까지는 별로 그렇게 의미는 없다고 보고요. 크게 세 가지, 장향형, 농향형, 청향형, 요 술들이 중국을 대표하는 아, 백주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대그니티 V 대근입니다.